오리온의 스타팅 5 살펴드리겠습니다. 이정현, 최현민, 할로웨이, 이승현, 이대성 선수입니다. 김선형, 최준용, 자밀 워니, 안영준, 허일영 선수입니다.
네,
이승현에게 post up 시도 밀고 들어갑니다. 이승현 점슛 들어갑니다.
네, 군요.
Shot clock 3초. 안영준 자유투라인 근처 벌어지면서 던졌는데 들어갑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김선형 반대편 크게 열어줍니다.
예, 좋아요.
최준용 인사이드 득점. 그리고 상대 반칙.
2연패 중인 SK 상대로 이기려면, 그렇죠.
인사이드 할로웨이 득점. 반을 찾고 있습니다. 안영준 안쪽 투입 워니 득점.
아, 좋아요. 고양 오리온이 절대 이제 만들면 안 되겠죠, 그런 상황을.
그렇죠.
아, 또 턴오버예요.
자, 외곽으로 패스 미스예요.
예, 찬스죠.
코너 열어줍니다. 허일영 석점 시도 완전히 길었습니다. 공을 지켜냅니다. 그리고 mid-range jumper 정확합니다.
좋아요. 예.
이대성에게 석점 던져봅니다.
네, 좋아요.
들어갑니다.
아, 지금 좋은 패스예요.
워니 인사이드 reverse layup 멋진 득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공략합니다.
그렇습니다.
약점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스틸 휘슬이 울렸습니다.
예.
리바운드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빨라요.
안영준 이정현을 앞에 두고 막혔어요.
예.
막혔어요. 수비 성공. 이대성 멈춰두고 라둘리차 왼손 레이업 득점.
네.
top으로 건네줍니다. 워니 안쪽 띄워주는 패스 alley-oop 플레이 안영준.
예.
고양 오리온입니다. 이정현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
네.
Shot clock 6초 워니 먼 거리 한 손슛 득점. 남은 시간 1초 김선형 스틸.
이런 시간에서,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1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워니 피하면서 들어갑니다. 득점.
그렇죠.
라둘리차의 matchup spin move 이후에 hook shot 득점.
네.
김선형 돌파하면서 뒤쪽 건네줬어요.
<laughs> 아, 좋은 플레이가 미스매치인데요, 윌리엄 선수.
아하, 안 들어갔어요. 와, 밀고 들어갑니다.
아, 쉽게 들어가요.
인사이드 득점.
예.
상대 반칙. 다시 외곽으로 이승현이 림 조준 석점.
네, 좋아요. 그렇죠.
김선형 속도를 높입니다. 최부경에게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SK가 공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길게 김선형 인사이드 득점.
빨라요. 예. 멋진 플레이가 나올 것 같아요.
자유투라인 점퍼 허일영 깨끗합니다.
좋아요.
이대성 안쪽 투입 인사이드 득점.
아, 좋았어요. 와, 바로 그냥, 예.
자, 김선형 빠르게 올라왔어요. 안영준 득점. 패스 이승현 다시 외곽으로 아하.
지랄하고.
돌아 나오고 있는 김선형, 배병준 외곽에서 석점 정확합니다.
좋아요.
오른쪽 코너 선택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아, 좋아요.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정현 빠르게 코너 쪽으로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아요. 예. 시간은요? 패스해야죠.
2초 1초 이승현 fadeaway 정확합니다.
패스해야죠.
버저비터 이승현. 피해내면서 특유의 시그니처 무브 득점. 팀 라둘리차에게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라둘리차 득점. Behind back pass 달아 들어오는 라둘리차.
아, 좋아요.
아, 팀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이승현 자유투라인 근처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Fadeaway 길었습니다. 워니의 리바운드.
바로 예.
골밑 득점.
서번데요.
스틸이요, 스틸. 서울SK 빠르게 넘어옵니다.
빠르죠.
김선형 득점.
빨라요. 이러면 또 달리죠.
다시 한번 달립니다.
와.
김선형 바운드 패스 골밑 득점.
네.
허일영.
좋아요.
김선형이 스텝을 밟고 왼손 득점.
빨라요. 와.
Shot clock 5초. 워니 한손 슛 들어갑니다.
네.
코너 쪽
시간이 없는데요. 공격했어야 돼요, 최원혁 선수.
shot clock 3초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돼요. 이상한 득점 실수하면 안 돼요. 아, 좋아요.
할로웨이 멋진 레이업.
다 갈 수 있는 지금 SK 라인업이고요.
네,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득점 이정현.
아, 좋아요. 그렇죠.
최원혁 흔들어 보고 있는데요.
아, 잘했어요.
스틸 할로웨이 아무도 없습니다.
좋아요.
Showtime.
감독은.
시간이 없어요. 2초 남았는데 윌리엄스 이렇게 두 팀의
네, 또 지금 4대 3이거든요.
안영준 속도를 높이면서 건네줍니다.
네, 그렇죠.
인사이드 득점 최부경.
공을 막을 수 있다. 그 부분을 얘기했지 않았습니까?
아하, 턴오버도 나옵니다.
네.
태호야, 야 쓸래? 아씨.
그렇죠. 바운드 패스 이승현 미드레인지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오늘
밀고 들어가면서 할로웨이에게 두 명 사이에서 들어갑니다.
좋아요.
득점 and one.
와, 이런 표현을 하면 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이대성 속공 득점. 김강선 발에 맞추고 던집니다.
아, 나왔어요.
석점.
아, 정말 훌륭합니다.
이대성이 림조준 석점.
좋아요.
김선형 블락.
아, block이에요.
수비 성공 고양오리온.
외곽에 찬스 나는데요. 직접.
이대성 직접 던지는 선택.
좋아요.
최원혁
아, 찬스인데요.
허일영 라인 안쪽에서 던졌습니다.
아, 2점만 돼도 돼요.
깨끗합니다. 돌아 나왔습니다.
됐어요.
오픈 찬스 이승현 득점.
됐어요. 예. 게임 찬스예요.
김선형이 다시 kick out 패스 최준용 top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아.
윌리엄스의 매치업 빙글 돌면서 오른손 슛 들어갑니다.
어?
할로웨이 스텝 백 2점 선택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우선
바운드 패스 이승현 다시 외곽. 아하.
이 똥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자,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81대 7.
SK는 SK가 가지고 있는 색깔, 그 색깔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기분 좋은.
Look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 Look but don't touch, motherfucker, think twice. And you don't want me pull my bang bang.